What about, what about you? I was cut to the heart. My life was a mess. I had nowhere to go to.
How many times did I tell you?
I had no interest in religion. My heart.
No, Angus, it's hard on me too.
Yeah, but it feels like everything's on my shoulders.
We can't go on like this!
What happened? You're missing! I know, I know. I need men with brains. You know, I'm convinced that God wants me to organize a, a big prayer meeting. Get all the farmers together. And pray about the violence and droughts and everything. 'Cause, you know,
You know how difficult it is to get a bunch of Christians together from different denominations, let alone being black and white in India. Get it together will be a miracle. I'm big.
To heck with El Nino! Put your trust in God, not in a weather phenomenon. Put your trust in the creator of heaven and earth. Don't be gripped by the fear of what El Nino can do to you, but be gripped by what God did for you through Jesus on the cross. Time. We're going back. We're gonna plant potatoes. And you farmers know what that means.
Italian.
Let's ask God for a breakthrough.
That was my idea.
I know you'll do it. Oh Lord, hear our prayer.
God, give us the rain we need. Bring peace in our land, Lord. And bring peace in our hearts. Shower this land, Lord, with your blessing. It's so dry and so thirsty, God. Bring your blessing, Lord. Come, let's pray. God, thank you for this harvest and thank you for giving us the land. We don't know what's in this ground, but we pray that you bless it. Amen.
Masihamba isivuno salo nyaka soba sihle.
Amakhulu kakhulu.
아, 영상을 보시면서 무슨 생각이 나세요? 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바로 아, 이와 비슷한 시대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 외에는 아, 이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아, 세계 전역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 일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멀어져 가고 있는 크리스찬들의 모습과 현 시대 하나님 앞에 복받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간 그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별히 교계나 지역사회에서 심심치 않게 들려오는 소식 가운데 덕스럽지 못한 성도들의 삶 때문에 전도의 길을 막힌 일도 허다하고 믿음의 공동체의 아름답지 못한 사건들이 때로는 우리들의 얼굴을 붉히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가 그대로 준행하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한 결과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은 신앙과 행위가 일치되지 못한 결과가 나타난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과연 알고 우리가 행해야 할 진정한 신앙의 내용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지상사역을 마무리할 즈음에 모처럼 제자들을 데리고 조용한 갈릴리 북쪽 지역에 위치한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방에 가셔서 제자들에게 이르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지역은 성지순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일 년 내내 쌓여있는 높은 헬몬산 밑에서 그 바위 틈으로 매 초마다 이십이 방미터, 즉 우리 이곳의 어, 계산으로 환산하면 약 오천삼백 갤런이 되는데 그와 같은 물이 매 초마다 쏟아져 나옵니다. 그래서 그것이 큰 시내를 이루어 북요단강으로 흘러내리고 그것이 갈릴리 바다의 어, 생명수와 같은 이와 같은 그 근원을 이루고 있는 바로 그곳입니다. 바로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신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우리가 상고를 하겠는데, 특별히 본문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말씀을 내용으로 기독교의 신앙이란 무엇인가 하는 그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종종 교회를 다니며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 가운데 아, 당신은 교회를 다니면서 무엇을 믿습니까? 하고 질문을 하면은요, 뭔가 분명히 알고 있기는 하는데 확실하게 대답을 하지 못하는 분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가 믿는 신앙의 내용을 확실히 깨닫고 그 믿음으로 승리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그와 같은 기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십삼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더냐 하는 질문을 하십니다. 그랬더니 어떤 사람은 침례 요한이라고 하고요, 또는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요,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하고 대답을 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고 이렇게 질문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쉽게 풀이하면은 이런 말씀입니다. 삼 년 동안이나 나를 따라다니면서 보고 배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는 그런 질문이에요. 여러분, 이 질문이 지금까지 주님을 믿는다고 신앙생활하며 주님의 사역을 감당해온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직접 우리 각자 각자 개인에게 이르신 질문으로 들리지 아니하십니까?
이때 수제자인 시몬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모처럼 만에 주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리는 그와 같은 대답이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다시 이르시기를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신앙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믿는 신앙의 내용이 과연 무엇입니까? 오늘 이 시간에 이 베드로의 고백을 바탕으로 우리가 특별히 기독교가 말하는 믿음이란 무엇인가를 함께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이 시간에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그럼 먼저 베드로의 고백을 다시 한번 우리 낭독해 보시겠습니다. 본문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우리 봉독해 보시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다시 한번 크게 한번 우리 함께 낭독하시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그러면 첫째로 주는 그리스도시요라는 고백의 내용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 여기서 그리스도라는 말은 크라이스트 영어로, 헬라어는 크리스토스, 히브리어는 메시아라고 하는 그런 말에서 나온 것인데 그 뜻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옛적에 대제사장이나 대선지자나 예언자 또는 왕이 즉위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붓는 그런 예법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라는 고백은 주님은 기름 부음을 받으신 분이십니다 하는 그런 고백과 같습니다. 우리는 이 고백의 뜻을 세 가지의 내용으로 풀이할 수가 있습니다. 그 첫째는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대제사장으로 기름 부음을 받아 인류의 죄를 속하시기 위하여 이 세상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뜻이 이곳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 대제사장이 하는 일이 무엇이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모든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일을 감당했던 사람들이 대제사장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구약시대의 제물이 되었던 양이나 다른 짐승 대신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서 자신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기 위해 이 땅에 기름을 받고 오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과 마찬가지로 구약시대에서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제정하신 율법이 있습니다. 이는 짐승의 피로 죄 사함을 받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당시에 이 죄를 사함받는다 하는 그와 같은 의미로 사용된 죄 사함은 임시로 죄를 잠깐 덮어준 것에 불과한 것이지 죄를 완전히 해결해주는 그와 같은 예법, 그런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 십 장 사 절에도 황소나 염소의 피가 사람의 죄를 없이 할 수가 없다는 말씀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구약시대에서 죄사함이라는 개념은 죄를 잠깐 덮어준다. 그래서 히브리 말로도 카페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죄를 잠깐 덮어주는 것 불과하지 죄를 완전히 해결해준다는 그런 의미로 사용한 단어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 와서 짐승의 피가 아닌 하나님의 어린 양의 피로 완전한 속죄함을 얻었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이는 곧 창세 이후로 모든 인간의 죄사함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하게 속죄함을 받게 되었다는 그와 같은 말씀이올시다. 그러므로 구약의 모든 성도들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서 구원이 완성되었다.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목적이올시다. 그러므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라는 말은 주님은 대제사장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신 분입니다 하는 그와 같은 고백의 내용입니다. 그렇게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둘째로 예수님은 인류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섭리를 선포하며 장차 이루어질 하나님의 뜻을 예언하기 위해서 대선지자, 대예언자로 기름 부음을 부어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그와 같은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의 선지자나 예언자의 임무가 무엇이었습니까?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명을, 예언자는 장래 이루어질 일을 예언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은 옛적의 선지자들로 모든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마지막 날에 계시의 모든 총화를 이루시기에 이 땅에 기름 부음을 받고 오신 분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이후로 성경이 완전히 완성된 이후에 어떠한 개인적인 계시나 개인적인 어떤 하나님의 역사하심도 결코 이를 우리가 주관, 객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모든 계시가 완전히 완성되었기 때문에 그럽니다. 즉 예수님은 하나님의 모든 계시의 말씀을 총정리해서 전하기 위해서 대선지자, 대예언자로 기름 부음을 받고 오신 분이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장차 이 땅에 이루어질 만왕의 왕, 천국 천년왕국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리고 세상 끝에 심판주로 오실 분이라는 뜻이 그 속에 내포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이 땅의 만왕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오신, 오실 분이라는 고백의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다시 오십니다. 그때는 마치 철장으로 질그릇을 깨듯이 권능의 주님으로 만왕의 왕으로 심판주로 오실 것입니다. 그렇게 믿으시면 아멘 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내용을 간추리면은 바로 이런 내용이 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라는 고백은 주님은 대제사장으로 그리고 대예언자 대선지자로 만왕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신 분입니다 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그렇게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믿고 있는 이 신앙에 이와 같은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까? 예수님은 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대사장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이 땅에 오셨으며 또 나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섭리를 선포하며 장차 이루어질 하나님의 뜻을 예언해 주시기 위해서 대선지자로 대예언자로 기름을 받고 이 땅에 오셨으며 장차 이 땅에 이루어질 천년왕국의 왕으로 또한 세상의 끝에 심판주로 기름 부음을 받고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이심을 우리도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고백하시는 분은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두 번째로 베드로의 고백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는 그 고백에는 어떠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을까요? 그 첫 번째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에 있는 말씀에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데, 많은 성경 구절을 우리가 다 읽을 수는 없지만 한번 찾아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있는 말씀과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있는 말씀. 자, 차신, 차신 줄 알고 함께 우리 어, 봉독하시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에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제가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무슨 말씀입니까? 이 말씀을 바탕으로 생각해 볼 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으로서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하여 인간이 되어 이 땅에 내려오신 분이다. 동정녀 탄생하신 그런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왜 동정녀 탄생해야 할까요? 죄인의 혈통으로 태어나시면 죄인들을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가 없으신 분이어야 죄인들을 위한 대속의 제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어지십니까? 네. 그러므로 예수님은 동정녀 탄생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그와 같은 고백의 내용입니다. 두 번째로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부터 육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함께 우리 찾아보실까요? 이사야서 제 성경에는 구약 천삼십사 면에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부터 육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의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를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죄가 없은 분이 인류를 속죄하시기 위해서 우리들의 죄값으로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시고 피를 흘리신 분이다. 한마디로 대속의 십자가에 죽으심을 죽어주신 그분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망을 이기시고 무덤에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는 믿음을 주신 분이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삼 절부터 사 절 말씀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적인 부활에 대한 말씀을 그곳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를 물리치고 육체적으로 부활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고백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육체적인 부활이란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육, 예수님의 육체적인 부활을 믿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영적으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든가 영적인 천년왕국을 이야기한다든가, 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우리가 바로 알고 바로 알아야 우리가 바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coughs> 여기서 이처럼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육체적인 부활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coughs> 예수님의 육체적인 부활이 아니면은 우리도 육체적인 부활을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번째로 <coughs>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의하면은 <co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coughs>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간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의 부활을 증거하고 하늘로 승천하셔서 지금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는 그 예수님은 부활 승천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는 그와 같은 고백이 올시다. 다섯 번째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곧 이 세상을 불로 심판하고 천년왕국을 건설하실 만왕의 왕으로 오실 분이라는 그와 같은 뜻입니다. <coughs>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믿고 있는 신앙 가운데 이와 같은 내용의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까? 다섯 가지를 말씀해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동정녀 탄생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으심을 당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사실. 또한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육체적으로 부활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그리고 부활하신 후 사십 일 만에 하늘로 승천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 그리고 장차 세상 끝날에 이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재림주로 다시 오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고 계시냐 하는 그 질문입니다. 그렇게 믿고 고백하신 분은 아멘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골자 다섯 가지예요. 참으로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분명히 믿는다 하면 바로 이와 같은 다섯 가지의 귀중한 복음의 내용을 우리는 믿을 수 있어야 됩니다. 무엇이었지요? 첫째는 동정녀 탄생, 십자가의 대속의 죽으심, 세 번째는 육체적인 부활하심, 네 번째는 승천하심, 다섯 번째는 재림. 그러면 여러분, 이와 같은 믿음의 근원은 무엇일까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을 함께 찾아서 읽어보시겠습니다. 저의 성경책은 이백오십삼 페이지에 있는데 <coughs> 신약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 자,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믿음은 어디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들으면 무엇을 들을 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세상에 있는 모든 소리를 들으면은 골치가 아프고 혼돈을 일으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 믿음이 거기서 점점 성장하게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배우고 또 듣고 읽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것 외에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바로 가르치고 바로 그들에게 깨우쳐 주어야 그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을 상고하면서 우리가 고백해야 될 신앙의 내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여 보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라는 말은 주님은 대제사장으로, 대선지자 예언자로, 만왕의 왕 심판주로 기름 부음을 받으신 분이다 하는 그런 고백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말은 주님은 동정녀 탄생하시고 대속의 죽으심을 당하시고 육체적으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재림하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그와 같은 고백이었시다. 모쪼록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바로 알고 바로 생활에 옮기셔서 여러분의 신앙과 행위가 일치된 참다운 크리스천의 삶을 사심으로 주변에 아름다운 본을 보이는, 믿음의 본을 보이는 크리스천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주신 오늘 귀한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 것인가, 우리들이 믿는 믿음의 내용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정리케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도 베드로의 고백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확실한 이와 같은 고백의 내용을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기게 하옵소서. 주님은, 주는 그리스도시라는 말씀은 바로 주님은 참 대제사장으로, 대예언자, 대선지자로, 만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라는 확실한 믿음의 내용을 우리가 가지고 있게 도와주시고, 또한 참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는 이와 같은 고백 속에 주님은 동정녀 탄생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으심을 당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하게 하시고, 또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시면 육체적으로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가 믿고, 부활하신 후 사십 일 만에 하늘나라로 승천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장차 세상 끝날에 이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재림주로 다시 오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이 믿음의 고백의 내용과 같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옮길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으로 할 수 없는 까닭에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주님 앞에 도움을 간구하기 위해서 날마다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주님 도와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저희들의 신앙생활을 통하여서 우리 주변이 달라지게 하시고 사회가 달라지게 하시고 나라가 달라지게 하고 세상이 달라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신 귀한 말씀 통하여서 남은 우리의 모든 생애가 하나님이 원하신 뜻대로 살아드릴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귀한 말씀으로 은혜 주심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